저도 착한 소비에 동참하고 싶어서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게 됐어요.
빵 진짜 좋아합니다. 빵, 뭐 크림빵, 뭐 슈크림빵.
일빵 이십 인 화이팅!
저희가 노란 손수건을 묶은 이유는 캐시몹을 하기 위해서인데요. 캐시몹이란 에스엔에스를 통해 모인 사람들이 윤리적 소비를 하는 걸 말한다고 해요.
일단은 사장님한테 저희가 이메일을 이 그 포스에는요, 저희는 뭐 좋은 재료를 쓰고요. 그다음에 저희가 직접 재료를 엄선해서 사용한 그런 제 물건으로 이제 빵을 만들어요. 그리고 밀 같은 경우에는 직접 저희가 우리 밀을 재분해 가지고 빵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죠. 그 요즘에 최근에 들어서 이런 저희 같은 그 작지만 이렇게 알찬 빵집이 많이 생기거든요. 이런 빵집이 많이 생기려면 여러분들이 많이 많은 도움이 사실 필요합니다.
저는 또 어릴 때 친정 아버지가 어. 부산 유니오프 딱 저 어릴 때 하나밖에 없었거든요. 거기서 이제 항상 빵을 사가지고.
여기서 초등학교 때 이 여자분들이 빵 먹고 시집 가서 나중에 여기 와갖고 그 빵을 먹는데 옛날에 먹던 맛이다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가 가장. 요게 저희가 한 십일 년째 계속 이어오는 천연 효모예요. 물하고 밀가루만 갖고 이렇게 이어온 거예요. 이게 물하고 밀가루만 갖고 찍어보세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신목이 안 올라오고, 일반적으로 식빵 같은 게 먹으면 뭐 시큼하다든가 냄새가 난다든가 이런 것들은 다 계량제가 들어가서 그런 거거든요. 일차적으로 이 분해 효소들이 또 우리 몸에 좋은 유산균들이 굉장히 많이 그 효모 안에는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일차적으로 분해가 된 상태에서 같이 들어가니까 이스트가 낼 수 없는 그런 향과 맛 이런 것을 그런 그 천연 효모들이 내는 거죠.
Payback 행사란 오늘 사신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이 쿠폰을 적어서 돌려드려요. 그럼 이 쿠폰을 유월 사일부터 유월 마지막 날까지 현금처럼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.
저희 같은 경우는 뭐 손님들이 행복해지라고 행복한 그 세 가지라 그러면은 뭐 싸고 맛있고 신선하게 당일 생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그 남는 빵들은 그 불우한 이웃에게 그 전달하는 그.
네. 네.
잘 집어봐. 부서질 것 같아. 하나, 둘, 셋. 어, 프랜차이즈 빵집보다 메뉴도 훨씬 다양하고 좀 일반화적이지 않은 빵들도 많고 맛도 훨씬 좋고요.
어, 오늘 왔는데요. 이렇게 인천에도 그렇고 강남에도 그렇고 이렇게 좋은 빵집이 있다는 게 정말 어, 가깝게 느껴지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빵을 건강하게 잘 만들어 주시는 이런 곳들이 많이 많이 널리 퍼졌으면 좋겠고요. 어, 이런 빵투어 이벤트 계속 쭉 계속 돼야 됩니다. <laughs>